안녕하세요, 꼬꼬밍입니다. 연말부터 연이은 술자리 그리고 다음날 힘든 숙취까지 정말 힘든 요즘이죠. 숙취 고민 끝! 국내 최초의 비음료형 숙취해소제 바료랑 쾌청 숙취해소제 소개드려봅니다. 개봉하면 한 포씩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. 간편하게 하나씩 쏙쏙 챙겨 다니기 편하니까 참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들어있고요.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가리 분말이라 물이나 음료 없이도 먹을 수 있답니다. 저도 이번에 설 명절 동안 잦은 술자리가 있다 보니 너무 피곤했는데요. 이렇게 바료랑 쾌청 숙취해소제와 함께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헛개로 확 깨고 유산균으로 장을 든든하게. 호베니틴스 성분이 알코올 분해를 촉진시켜서 간을 보호해주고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고 단맛이 더해져서 먹기도 편하답니다. 숙취해소 유산균 MG590은 SCI급 논문으로 기능이 입증되었어요. 혈중 알코올 농도를 93%까지 감소시켜주니 숙취 해소에 유산균이 도움이 된답니다. 술 약속이 있는 날은 바료랑 쾌청 숙취해소제를 꼭 챙기게 되더라고요. 꿀, 쌍화 농축에 타우린 단삼 추출물, 효모, 그리고 레몬까지 다양한 천연 원료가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니 우리가 술 마신 다음날 꿀물을 마시듯이 이제는 바료랑 쾌청 숙취해소제면 든든하네요. 이지컷이라 간편하게 뜯을 수 있고요. 이렇게 과립 분말이에요. 물 없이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고요. 고농축 원료라 음주 직후에 한 포만 드셔도 충분하고요. 두 포를 섭취할 때는 음주 전 한 포, 음주 후 한 포 이렇게 섭취하시면 된답니다. 물 없이 바로 간편하게 먹을 수도 있으니 이제 술 약속 때는 챙기게 되더라고요. 이제 물 없이도 충분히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. 만약에 조금 입에 텁텁한 맛이 느껴지신다면은 한 포 드시고 물이나 음료를 드시면 좋겠죠? 간편하게 숙취해소제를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 바료랑 쾌청 숙취해소제 추천드립니다.